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저녁에, 아, 오늘, 어, 목요일 아침 새벽 잠이 안 와가지고, 라이브 잠깐, 잠깐 켰다가, 화면도 안 나오고 그래가지고 잠깐 켰다가, 지금은, 저기 뭐야, 잠도 안 오고 해서 다시 동전 몇 개 소개해드리고 자려고 합니다. 예, 여기 지금 앞에 보이시죠? 여기 요거, 예, 요거, 이승만 백 원, 이승만 백 원입니다. 이승만 백 원. 천구백오십구 년에 만들어진 거고, 거기로 예, 육십, 육십이 년도에 예, 이거 안 쓰, 못 쓰게 됐죠. 그래가지고 이거 이제 귀한 돈이죠. 이승만 백 원. 예, 이승만이죠. 자, 백한. 이승만 백한. 자, 어, 어, 값도 나가는 거예요. 아, 미사용은 몇십만 원씩 해요. 근데 이것도 미사용인데, 약간 미사용인데도 그레이드 안 보내니까 뭐 한, 이거 한 오만 원, 한 오만 원 가는 것 같아요. 예. 이거, 이거 또, 이천, 앞에는 자주 나왔는데, 자, 이천, 이천이십 년 미사용 오십 원. 자, 이거. 아, 동전도 이렇게, 예, 보관 케이스 이렇게 넣어서 미사용 같은 거 이렇게 넣어가지고 보관하면은, 예, 뭐 이상도 없고 깨끗하게 보관할 수 있어서 좋아요. 이천이십 년 오십 원 미사용. 자, 반짝반짝하죠? 하고, 자, 자, 이거는 이천사 년, 이천사 년 십 원. 자, 이천사 년 십 원. 이거는 너무 가치 없어요. 이런 거는 미사용에도 가치가 없어요. 자, 그리고 여기 캡슐로 담아온 것도 있는데, 어디서 받은 것도 있고 또 있으니까 한 장 한 장 볼게요. 자, 이렇게 있네요. 자, 이거 정리 좀 해가면서 저기 여기 이 통에다가 정리 좀 해서 놓을게요. 자, 이천이십오 년 오 원 민트 해체한 거예요. 민트 해체한 거. 그래가지고 따로, 이런 건 따로 놔둬야 돼요. 따로 놔둘게요. 따로 놔두고, 자, 자, 내가, 내가 아는 분이 보내준 거, 보내준 거, 자, 이천십오 년 오십 원 보내준 거예요, 이거. 자, 이천십육 년, 이천, 이천십오 년, 이천십오 년, 이천, 이천십일 년 다 좋아요. 좋은 것들 보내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백 원짜리 있나? 어, 백 원짜리 있네요. 백 원짜리 보내준 거. 자, 백 원짜리 보내준 거. 자, 미사용 백 원짜리 보내준 거. 자, 이천, 이천십육 년이죠? 이천십육 년 백 원. 또, 많이 보내왔어요. 이거 지금 보, 보여드리는 거 보내온 거예요. 자, 또 미사용 보내줬고요. 어, 이것도 보내준 거예요. 이것도 자, 이렇게 써서, 이렇게 써서 보내줬네요. 청년도, 청년도라고 딱 해놓고, 예? 득템했다고 딱, 예? 팔십일 년도 오십 원. 자, 자, 이것도, 이것도 보내준 거예요. 자, 오십 원짜리. 자, 칠십팔 년도 오십 원. 자, 뒤집개에서 나왔다고 보내줬어요. 자, 또, 요거는, 요거는, 요거는 내가 구십구 년도, 천구백구십구 년도, 어, 전축년도, 한 이천오백 원 정도 하죠. 이천오백 원 정도. 예. 자, 또 하나 있네요, 반짝이. 자, 이런 거 뭐, 몇십 원 안 해요. 삼십 원, 사십 원 밖에 안 해요. 또 있죠, 여기, 이런 거 이천오 년. 예, 이천오 년. 예, 준미라고 써놨네요. 예, 보내준 거. 준미. 예. 자, 또, 또 잔뜩 있어요, 여기 앞에. 여기 잔뜩 있는데, 자, 이렇게, 앞에, 앞에다, 앞에 놔볼게요. 여기 앞에 놔보고, 자, 여기 까고, 지금 앞에 잔뜩 있어요. 자, 오 원짜리, 자, 보내온 거예요.
자, 보내온 거. 자, 수집하는 분이 보내온 거예요, 저한테. 자, 자, 보내온 거 딱 티가 나죠. 그걸 써가지고 딱 가져왔죠. 네, 딱 해서, 자, 십 원짜리도 이렇게 써서 보내줬고요. 이거 십 원도 딱 써서 보내줬죠. 자, 그죠? 자, 이천, 이천이십오 년도, 이천이십오 년도 십 원 해체품, 민트 해체품. 아까 오 원짜리 같이 넣는 거예요. 자, 또 보자. 자, 이것도 칠십사 년. 자, 또 팔십일 년인데, 팔십 년인가? 팔십 년. 음. 자, 팔십오 년 십 원. 이천, 이천십팔 년 백 원. 자, 사용지라고 써서 붙이네. 이건 이제 십팔 년 동안 없었거든요. 잘 안 나와. 예, 뒤집기도 안 나오고, 은행 가도 없었거든요, 이게. 그런데 요즘에는 많이 돌아요. 자, 자, 구십팔 년 십 원. 자, 팔십, 팔십일 년 일 원. 자, 이거 제가 뒤집기 한 거요. 제가 뒤집기 한 거. 천구백칠십 년 십 원. 자, 이거 보내온 거 오십 원. 맞아. 잘본, 이거 언제 다 하지? 어느 정도 하다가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너무 많아요, 양이. 제가 이거 추려가지고 양이 너무 많아. 그래서 앞으로 다 열 개 정도만 더 한번 말씀드리고 정리할게요. 자, 자, 이만큼, 이 정도, 이 정도 예, 보여드리고 정리할게요. 얼렁얼렁 보여드리고. 자, 자, 오십 원, 자, 오십 원, 오십 원. 이거 보내온 거예요. 글자 쓴 거. 자, 오십 원. 자, 고도원 오십 원. 자, 오십 원, 또. 자, 오십 원. 팔십 년, 오십 년, 오십 원. 자, 자, 여기도 오십 원. 자, 어, 팔십 년. 자, 전십 년을 썼죠? 팔십 년짜리. 아까 팔십 년짜리 있었죠? 자, 보내온 거예요. 자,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올해 거, 민트 해체품. 얼마는 만 오천 원 가요, 만 오천 원. 또 누가 그러냐면 일월짜리가 만 오천 원이라고 그러더니. 자, 이천십이 년. 어, 자, 천년도, 천년도 돈이죠? 칠십이 년도, 천년도. 자, 자, 팔십일 년. 자, 이천십 년. 자, 구구도한 백 원. 칠십일 년. 자, 이것도 보내온 거. 자, 칠십팔 년도. 절반 정도 말고, 말해, 그만해야겠어, 이제. 자, 칠십팔 년도, 백 원. 그래서 요 앞에 몇 개만, 이게 동전, 동전, 동전 모아놓은 거, 아직 절반도 못 되는데, 어, 이거 다 하려고 하다 너무 시간이 가서, 지금 오늘, 지금 소개한 거 요것만, 일단은, 모자 볼게요. 얼마나 되나. 지금 소개한 가지, 지금 소개한 거 이만큼입니다. 지금, 지금 생방송으로 소개한 거 이만큼이고요. 그 다음에 캡슐에 들어있는 거 세 개, 그리고 아, 이천, 이천이십오 년도 일 원, 십 원, 그리고, 그리고 오 원짜리, 일 원, 십 원, 오 원짜리 세 종류 있어요. 오백 원짜리도 있어요. 여기 오백 원짜리 있고 백 원짜리도 있어요. 따로 빼놓은 거. 줄 세우가 있는데 있을까 되거든요. 그거. 그래서 뺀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예, 감사합니다.